자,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애니메이션의 무기 연동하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까지 복잡하진 않으니까 빨리빨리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어, 자, 일단은 믹사모에서 다운받은 파일을 먼저 열어봐야 되는데, 음, 잠깐만요. 다운로드에 여기 있다. 이거를 우리가 파일을 불러올 때 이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add나 update animation으로 되어 있으면 안 되고 add and update로 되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유닛 같은 것도 이게 내가 센티미터에서 작업한 게 맞았는지 이거 확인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꼬여 있다면 그러면은 믹사모를 다시 들고 들어가세요. 조절한 다음에. 안 그러면 다른 데 가져갈 때마다 모두가 다 깨집니다. 자, 이렇게 들고 들어오면 되고, 지금 여기 봤을 때 여기가 백까지 돼 있잖아요. 이거를 조절을 해야 됩니다. 사이즈를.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디서 조절하냐면 이게 time configuration에서 length를 늘립니다. 어느 정도 늘려야 되나? 넉넉하게 천까지 눌러봅시다. 천까지. 여기 지금 나오는 게 이백에서 이백오십 사이죠. 그럼 이백이십오로 줄여주고, 여기까지가 오케이 해준 다음에 여기 찝어봤을 때 여기가 지금 몇이냐?
잃어버리지 않는데. 어, 잃어버린 거야?
어,
아,
여기가 여기까지 되면은 이백십에서 이백구, 이백팔,
그렇지 않은 거. 그, 이, 이 아이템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 아이템. 이거 어디서 게임에서 그 두 번 시켰다니까.
이백구,
아, 시원한 거 좋아하는
엔터, 이백팔, 엔터. 오케이. 이렇게 해주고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제로 돌아가나? 땡. 오케이. 툭툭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땡. 오케이. 이백팔 프레임짜리죠? 만약에 이게 이백팔 프레임짜리라면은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거 할 때, 그쵸? 여기 어, 적혀 있었네. 이백팔. 그죠? 이렇게 해놓으면 되는 겁니다. 구분이 쉽겠죠? 자, 그럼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여기 손에다가 보면은 이렇게 봤을 때, 음, 이거를 hide geometry 하면 이렇게 geometry만 싹 하이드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손 보이죠? 여기 위에 쪽 손, 아래쪽 손 이렇게 있는데, 실린더를 하나 꺼내 가지고 실린더를 이렇게 놓고, 그리고 이 실린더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조금 편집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저기 뭐지? 야구 배트 비슷해지게.
요렇게 해서 여기만, 여기만 조금 늘리면 이렇게 되죠. 예, 이쯤이면 되겠네. 요 정도 만들어주고, 너무 긴가? 야구 배트 치고는? 조금만 더 줄여볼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얘를 이제 Alt A를 눌러가지고, 음, 음, 근데 geometry 하면 이렇게 되잖아. Hide selection 이렇게 부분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Alt A 누르고 여기다가 클릭. 그리고 로테이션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음, Align Rotation X, Y, Z, Z 필요 없고 X, Y까지만 해주면 이렇게 되죠. 근데 이게 이렇게만 돼 있으면은 자, 플레이 해볼게요. 이대로 안 따라다니죠, 이렇게. 그죠? 그럼 이제 위치는 일단 여기로 갔는데, 그럼 얘가 이게 따라다니게 해주려면은 이게 어떻게 돼 있어야 되냐면 얘가 링크가 걸려 있어야 됩니다, 저기로. 근데 지금 딱 봐도 이게 얘를 손을 따라가 있지 않잖아요. 그러면 얘를 몇 도를 돌려줘야 되는 거냐면 각도를 로컬로 바꿔주고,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십 도가 되면 됩니다. 그럼 얘가 지금 이거를 로컬을 바꿔가지고 이렇게 딱 보면은 이게 몇 도야? 요렇게 돼 있어야 되니? 음. 이거를 짐벌로 볼까요?
음,
짐벌로 보면 이렇게 오네.
그냥
음, 이것도 아닌데 로컬이어야 됩니다. 로컬. 그러면은 Y축에서 플러스 구십 도니까 이쪽에서 Y축에서 플러스 구십 도면 이쪽이네. 요렇게 구십 도 요렇게 놔주면 된대요. 정면에서 봤을 때. 내가 알기로 X에서 이렇게 구십 도인데 이게 뭐 이쪽으로 구십 도라니까 저쪽에다 맞춰주면 될 것 같고, A 눌러가지고 구십 도로 맞춰주고 그대로 Reset 폼에서 그대로 걸어주고 합쳐준 다음에 다시 Alt A 눌러서 해줍니다.
요까지는 왔는데, 근데 이제 위치가 여기여야 되죠? 이만치. 이거는 딱히 큰 문제가 안 되거든요. 이거 위치 맞추는 거는. 이 상태로 해가지고 이거를 로컬로 바꾸면 요대로 요렇게 옵니다. 어, 바꾼 상태에서 요렇게 가져다가 이렇게 맞춰주면 돼요. 이렇게 이 상태로 이런 식으로 요렇게 정확히 딱 안 맞아요. 그러는데 음, 뭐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정확히 딱 맞으려면 이 손 두 개 자체가 위치가 딱 맞아야 되거든요. 근데 위치가 살짝 안 맞죠? 요거를 살짝 돌려주면 이렇게 요 정도 돌려주면 되겠고, 이렇게 맞춰서, 자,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이걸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가 이제 여기 팔에 따라가도록 해주면 돼요. 어디에서? 여기에서 schematic view에 보면은 어 이제 우리가 지금 선택한 오브젝트가 실린더 공공일이잖아요. 네, 한번 간단하게 바꿔보겠습니다. 배트. 이게 배트가 어디 따라가야 되냐면 여기를 클릭해주면 이게 여기 나오죠. 얘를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움직인 다음에 여기다 갖다 놓고 여기에서 이쪽으로 링크를 걸어주면 됩니다. 요렇게. 그러면은 이게 어떤 일이 되냐면, 자, 이제 unhide 해주죠. 다 나오게 하고 여기에서 헬퍼를 꺼줄게요. 그러면 여기 꺼져 있고 에프 사 번 눌렀고 이렇게 됐죠? 이 상태에서 플레이를 하면은 이렇게 땅 됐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땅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추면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엄청 뭐 복잡하고 그럴 거 없죠.
바닥 맞춰. 깜빡반짝 이거 이거 이거는 그 이미지 자체 아,
그래가지고 요런 식으로 맞춰가지고 진행하면 되고, 어 이거를 더 자세히 맞춰가지고 나중에 이거를 바꾸고 싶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이거를 하나를 더 복제해가지고, 자, 이거를 어 카피로 해서 그 다음에 얘를 로컬을 원래대로 바꿔서 이거를 원래대로 이렇게 돌려주고, 그 다음에 위치를, 자, 위치도 view로 바꿔서 이대로 옮겨준 다음에 이거를 그대로 편집해 가지고 다시 Alt A 눌러서 여기로 옮겨주면 되죠.
어, 해가지고 내가 하는 게 약간 미국처럼 아마 그냥 한국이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를 이거를 링크를 저쪽에다 걸면 되죠. 아까 전에 보여줬던 그 본에다. 어떻게? 야, 하이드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여기서 지금 helper를 꺼놔서 안 보이는 거고 이렇게 다시 보여지게 하면 이렇게 나오죠. 아마 여러분들이 뭐 작업한 사람들 중에 그 직접 본으로 만들어가지고 뭐 biped나 이런 걸로 꺼내신 분들은 여기서 bone object 해가지고 이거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진행하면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예, 애니메이션으로 넣어보기 예, 해봤습니다. 이렇게. 어휴, 씨, 저 배트가 따라다닌다 저기. 이것 때문이죠. 이렇게 복사가 돼 있는데 이것도 따라다닌다. 자, 이거를 풀려면 링크 해제 됐죠? 링크 해제, 링크 걸기. 예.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음, 이렇게 해서 진행하면 되겠어요.